제가 대줄 테니까 계속 드라이브 한번 걸어봐봐요. 움직여야지. 아, 눌려요, 지금. 살짝, 살짝. 지금 막 빠르게 세게 안 걸어도 되니까 약하게 해도 되니까 자꾸 공이 톡, 톡 걸린다는 느낌, 감 느끼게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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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다시. 톡, 톡, 다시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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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그러면 지금 봐요. 볼박스 레슨 할 때랑 우리가 같이 랠리 할 때 공이 다르잖아. 자, 지금 형님 해도 돼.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밖에 안 해. 그게 아니라 자, 툭, 툭, 툭 걸려야 돼. 공이 어떻게 포물선이 더 높게 오죠. 이게 정확하게 되면 그때는 자, 자유자재로 다 해야 돼. 공을. 자, 톡, 톡, 톡. 아, 밀고 나오잖아. 탁, 탁 건드려주는 게 아니라 당겨, 당겨, 위로. 톡, 다시. 톡, 톡. 봐봐요. 잡아봐요. 자, 이걸 약하게라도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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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걸 잡아줘야 된다고. 탁, 탁, 그렇지. 탁, 그렇지, 그렇지. 다시. 톡, 톡. 앞으로 나오잖아, 지금. 맞죠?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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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그렇지. 톡. 그렇지. 다시. 톡, 톡, 톡. 앞으로 나오면 안 돼. 앞으로 나오면 안 돼. 위로 해요. 톡. 다시. 톡. 다시. 살짝, 살짝. 그러면서 여기는 잡아줘야지. 손만 쓴 게 아니라 쭉, 쭉, 얘 팔꿈치 각도 잡고 쭉, 쭉 끌어올려줘야지. 톡, 톡, 톡. 그렇지. 다시. 둘, 둘. 자, 빨리 준비하고 돌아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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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오고 다시. 하나, 제자리, 다시. 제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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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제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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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자리. 이게 아니야, 다시. 톡, 위로, 톡, 톡, 다시. 제자리, 다시. 톡, 톡, 다시. 톡, 다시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안 서둘러도 돼. 천천히, 천천히, 부드럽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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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럽게. 앞으로 나오잖아, 지금. 맞죠? 톡, 이렇게. 자, 톡, 톡, 톡. 위로, 위로. 살짝 위로, 살짝. 살짝, 다시.
톡, 다시. 톡, 다시. 톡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둘. 그러니까 여기, 자, 이거를 딱 버티고 이게 아니라 몸도 같이 이렇게 해줘야지. 톡, 자, 둘, 둘, 자, 둘, 자. 빨라요, 빨라요, 지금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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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다시. 톡, 톡, 톡. 다시. 딱 잡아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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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잡고, 잡고, 위에서, 위에서, 위에서. 이만큼 내려가는 게 아니라. 톡, 톡. 다시. 톡, 톡, 그렇지, 톡, 그렇지, 톡, 톡, 그렇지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빠르잖아. 다다다다다 빨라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박자 타이밍을 맞춰야지, 몸을. 톡, 다시. 살짝, 살짝, 다시. 톡, 톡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혜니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박자를 치면 대봐. 자, 공을 내 몸 앞에 왔을 때, 자, 왔을 때 다시, 왔을 때 톡, 톡, 이렇게 왔을 때는 혜님은 빨리 나오잖아요, 지금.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그러니까 빨리 나올 필요가 없죠. 어쨌든 내가 친 공이 들어가야 그 다음 넘어오는데 왜 본인이 먼저 내 몸에 붙여놓고 툭, 툭 건드려줘야지. 툭, 그렇지. 잡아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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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잡아주고, 다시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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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그러니까 뭔가 여유 있게 걸으라고. 지금 형님 너무 앞에서 따닥따닥 걸려가. 그게 아니라 내 당겨놓고 걸고 당겨놓고 걸어야 되는데 빨리빨리 치는 거야. 그러면 컨트롤 안 돼. 공 칠 때. 약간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죠? 그러니까는 당연히 백드라이브 커트는 내려가야 돼. 근데 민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내려가면 당연히 밀리죠. 못 빼니까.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갔다가 쭉쭉 위에서 건다는 느낌으로 걸어야 되지, 이거를 받쳐놓고 건다는 느낌 들면 안 돼요.
힘을 다 뺀 상태에서 회전으로 임팩트를 딱 건다는 그 개념이 너무 낯설고, 이거는 딱 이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이걸로 힘을 다 뺀 상태에서 항상.
그러니까 근데 힘을 다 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지금 딱 걸 때 상체 하체가 딱 잡아주고 그냥 여기서 끝만 살짝 내리는 거, 이거를 이렇게 풀진 않아요. 그러면 이 타이밍 힘 전달이 이렇게 풀려. 딱 잡고 여기 그냥 얘만 힘, 얘만.
여기 힘 빠지는.
해서 탁, 딱 뭔가 근데 버티고 있는 힘들은 있어야 된다. 힘을 막 이렇게 주지 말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를 손목을 진짜 많이 사용해야 돼. 백드라이브 걸 때도. 수고하셨습니다.